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 하루 기가 막힌 소식들이 막 쏟아졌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에선 윤석열 대통령 실드를 친다고 조국 전 장관 가족 수사를 했으니 대입제도에 대해 전문가다. 대통령이 입시에 대해 뭘 안 하는 식으로 폄훼하는 건 헛다리 짚는 거다. 검사 초년생인 십오 대부터 수십 년 검사 생활하며 입시 부정 사건을 수도 없이 다뤘다. 박대출 의장은 이렇게 띄워줬는데요. 이건 오히려 매기는 거 아닙니까? 오죽하면 이준석 전 대표는 그럼 이재용 수사하면 경제 전문가, 이명박근혜 수사하면 통치 전문가, 댓글 수사하면 인터넷 전문가, 버닝썬 수사하면 유흥 전문가랑 똑같은 소리 아니냐. 방어 논리치고는 궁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심지어 이주호 교육부 장관은 교육부 장관을 두 번이나 하고 있으면서도 자기가 전문가인데 대통령도 수능 전문가다. 그래서 그 사람한테 많이 배우는 상황이다. 이렇게 넙죽 엎드렸습니다. 권력이 그렇게 좋을까요? 이러니 네이버 댓글에서조차 그냥 솔방울로 핵폭탄도 만들 수 있다 해라. 축지법도 쓰겠다. 수사 한번 해봤으면 교육부 장관 두 번 하는 사람보다 전문성 생기는구나. 이런 비판들이 쏟아지고 있고요. 어제 이규민 평가원장이 사임을 했죠. 그리고 교육부 대입 담당 국장도 최근 경질이 됐는데 이 둘이 지난 정부에서 요직을 지낸 인물이라 윤석열 정부에서 찍어내기 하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검찰 출신을 꽂아 넣으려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고요. 중요한 건 수능이 오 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이 난리가 나니 수험생, 학부모들의 혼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조선일보는 백억 연봉 일 타 강사들이 분노했다며 누가 봐도 의도가 담긴 언플을 하고 있죠. 한마디로 윤석열 정부가 개혁에 나서니 돈 많이 벌던 일 타 강사들이 이렇게 반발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잡는 겁니다. 어쨌든 국내에 폭탄 던지고 지금 또 해외에 갔는데 귀국한 후에 권영세 통일부 장관을 교체할 거라고 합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권영세 장관은 당에 돌아와서 십이 구 참사 등 민심 수습에 주력할 방침이라고 하는데 뭐 제대로 된 성과 하나도 없어서 빈손 복귀란 지적도 나오고 있죠. 용산 주민으로서 저 사람이 다시 돌아온다고 한들 뭐가 달라지는지 전혀 모르겠고요. 용산구에서 뭘 하고 있는지도 진짜 모르겠습니다. 이외로도 김건희 씨는 또 이상한 언플하고 있는데 키링이 화제라고요? 도대체 언제 어디서 키링이 화제가 됐습니까? 이러니 별짓 다 한다. 그만 좀 띄워줘라. 나대는데 국보급의 월드스타급이다. 베끼는 게 일 등 아니냐. 표절 선수 조언이라니 전문가 좀 써라. 한마디로 김건희 씨가 직접 기획한 걸 파리에서 직접 나눠준다 하는데 여기에 대한 반응이 싸늘하단 걸 알 수 있죠. 윤석열, 한동훈, 김건희 씨 등 선택적 공정 때문에 많은 시민들이 분노하고 있는데요. 조국 일가한테 들이댄 잣대와 왜 이렇게 다르냐 이거죠. 복지부에선 조민 씨에게 의사면허 취소를 위한 사전 절차에 도입했음을 통보했다 하고요. 이에 조민 씨는 의사면허 반납하고 겸허히 관련 재판 결과를 기다리겠다고 전했습니다. 참고로 조민 씨가 포르세 탄다고 허위사실 유포하던 강용석 씨, 오늘 일 심 선고가 있는 날인데요. 검찰은 강용석 징역 일 년, 김세의 김용호 징역 팔 개월을 구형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전 속보로 일 심 전부 무죄 소식이 전해졌네요. 이걸로 얼마나 많이 시달렸는데 어떻게 일 심 전부 무죄가 나올 수 있죠? 조국 일가를 향한 잣대뿐만 아니라 민주진영을 향한 잣대도 너무 다른 거 아닙니까? 저 똑같은 소리를 만약 민주진영 사람들이 한동훈 딸에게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무튼 조민 씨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제기했는데 지금 이 심이 진행 중이라 해서 계속 관심 가져야 된다 보고요. 참고로 최근 강용석 씨는 후원금 사적 사용 혐의로 추가 기소되기도 했습니다. 정치 후원금 오억 오천만 원을 사적으로 사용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이것도 그냥 어영부영 넘어가는 거 아닐지 계속 지켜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조국 흑서라면서 실컷 어그로 끌던 권경애 씨, 막상 학폭 소송을 맡아놓고 유족들에게 허망한 패소를 안겨줘서 많은 비판을 불러왔는데요. 그런 끔찍한 짓을 저질러 놓고 고작 정직 일 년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법정에 나가지 않아서 패소를 받고 다음 할 수 있는 플랜들도 전부 다 막아버린 사람이 어떻게 정직 일 년으로 끝날 수 있습니까? 이에 피해 유족은 징계위를 찾아 영구 제명을 요구했습니다. 결국 징계위원 여덟 명의 결정이 딸을 두 번 죽이고 나를 죽인 거라고 비판했는데 누가 달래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썩어 빠진 사람이 조국 일가한테 돌 던졌던 거 기억하십니까? 실컷 정치적 메시지로 어그로 끌 때 자기 사건은 신경도 안 썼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 이재명 대표는 불체포 특권으로 승부수를 던졌죠. 그런데 이런 중요한 얘기할 때 저러고 있는 게 다른 당 대표의 현실입니다. 연설을 듣는 겁니까? 그냥 자는 겁니까? 이러니 최강욱 의원도 큰 기대는 없었지만 저게 여당 대표의 수준이다 라고 비판했고요. 국민의힘 내부 문제도 지금 한둘이 아닌데 황보승희 의원이 국힘 탈당하고 불출마 선언했다고 하죠. 그렇다고 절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다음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자세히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어제 말할래요 북스 특집이 있었습니다. 제 책과 관련해서 이런저런 저의 생각, 변화 과정, 향후 계획 등을 전했는데요. 못 보신 분들 위해 댓글로 링크를 고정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